제 얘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제가 사장님 차를 제가 갖고 왔을 때 처음부터 제가 이자 이거를 청소를 했었잖아요. 먼지가 엄청 나왔었죠. 지금 안 나오죠. 그럼 쿨러가 나간 거예요. 냉각수가 글로 미세하게 스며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끓음이 많이 나와 있는데 안 나오잖아요. 그쵸? 아까 사장님은 저한테 현대차, 대우차, 국산차 좋냐 안 좋으냐 물어봤잖아요. 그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욕을 해버렸잖아요, 그냥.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EGR 쿨러라는 것 자체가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사장님 키로수 얼마죠?
10만 킬로 넘었어요.
10만 킬로 넘었는데 저게 나간다? 저 에이스 품목이에요. 12만인가까지 에이스 품목이에요. 저 EGR 쿨러가.
아, 12만까지입니까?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설득할 거예요? 이거 어떻게 이해시킬 거예요? 지금 제가 한 대로 에어 불어갖고 끓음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갈아주세요. 냉각수 줄어요. 이거 해주세요. 그러면은 거기서 뭐라 얘기할 것 같아요? 위에서 내려오는 지침이 없습니다. 얘기가 없습니다. 못 해줍니다. 자, 한 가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트락션 미션, 요번에 사온 3세대 미션, ZF 3세대 미션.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시나리오가 이제 이렇게 돼서 어떻게 됐냐면은 제가 좀 답답하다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그 똑똑한 뭐 ZF 본사 이런 사람들이 그 차가 작년부터 해서 TCU, 그러니까 오류 코드에 하자 코드에 TCU 하자라고 이게 오류라고 나오니까 TCU만 간 거예요. 그래갖고 또 3월 달에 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럼 또 TCU를 또 간 거예요. 그리고 6월 달에 문제가 또 터진 거예요. 기어가 빠짐 현상이 나고 기어가 안 들어가. 그래서 TCU를 또 간 거예요. 지금 몇 번 갈았어요, 사장님? 3번 갈았어요. TCU만 400만 원짜리를 3번을 갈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분은요, 일은요? 일 잘 다니는데 잘렸어요. 일 잘 다니는데 잘렸다고요. 왜 그러냐면 그게 특수운반이어갖고 주행 중에 서버리면은 난리가 나는 거예요. 2번 아웃해서 3아웃 딱딱 해갖고 배차 정지당했어요. 일자리도 잘린 거예요. 자, 근데 이분은 이제 답답해갖고 막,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정신과 치료까지 받으셨어요. 그러면은 이게 현대고 ZF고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자기들이 하자 코드가 이상한 게 뜬대. 자기는 모르겠대. 그러면 이걸 본사에 얼른 물어보면 되잖아. 지금 아까 얘기했죠. 벌써 4번째라고. 그럼 4번이 떴으면은 자기가 그걸 하면 되는데 지금 6번째 다른 공장을 들어갔어요. H사를, 현대를. 다른 공장을. 6월달, 7월달 고생했던 데 말고 다른 데 갔어. 거기서 공장장이 전화를 했어. ZF에. 아, 그 차요? ZF가. 아, 그래요? 그러더니 이제서야 독일 본사로 전화를 한 거야. 이제서야. 그 하자 코드를 이제서야. 그러니까 사람 다 죽어가고 난 다음에 이걸 뭐 하는 짓이냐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뭐 하는 짓인 거야 싶은 거예요. 아니, 오일 냄새 맡아가면서 순정인지 아닌지 이걸 판단해갖고 AS 해줍니다, 못합니다, 이 지랄 떨지 말고, 사장님, 지금 여기서 오일을 새 차 때 오일을 뺐어요. 그 오일을 넣어줬는데도 지네 게 아니래, 냄새 맡고. 진짜 이게 코미디예요, 코미디. 근데 이제서야 본사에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맨 위에 있는 TCU 프로그램 합 상판 500만 원짜리 이걸 갈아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거 갈고 나니까 아무 이상이 없어요. 지금 어제부터 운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 달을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문제는 TCU 상판이었어요. 그럼 TCU 상판만을 먼저 갈았으면 이렇게까지 문제가 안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그러면 이 과정들 있잖아요. 지금 제가 이거 영상을 왜 찍냐면요. 이런 과정들을 겪었어요. 그러면 이런 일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이거를 나만 알고 있으면요. 이렇게 차를 사는 거예요. 이렇게 차를 사는 거라고. 이렇게 차를 이렇게 만들어서 차를 팔아갖고 이렇게 판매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있고 우리가 서로 정보를 교환을 안 하니까 이렇게 차를 팔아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솔직히 제조사 욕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자신들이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 이때까지 쉬쉬 조용히 넘어갔으니까. 이걸 대기업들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쉬쉬 조용히 넘어가다 보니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를 팔았는데 판매가 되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EGR 쿨러 이야기하는 거고 지금 미션 이야기도 새로 해드리는 이유가 selector 이상, TCU 이상, 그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새 거를 교환했는데 또 뜨거나 이랬을 때 TCU 상판을 의심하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기아 그냥 에러 띄우고 기아 빠짐 현상 있고 아무런 문제 없는, 이분 미션 오버홀까지 했어요. 미션 오버홀까지 했어요. 근데 미션 오버홀 한 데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되게 재밌는 대답이 왔어요. 쇳가루가 많아갖고 속도 센서에 감지가 안 돼서 기아 빠짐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럼 가루를 보여달라. 필터 사진을 다 봤어요. 필터 깨끗해요. 은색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렇대요. 근데 중요한 건 일주일 만에 또 기아가 빠져요.
그러니까 배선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 3세대 미션 ZF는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이 문제가 발생되는 건요, retarder 타입만 그래요. retarder 없는 타입들은 문제가 없어요. 그럼 무슨 얘기냐? 열이에요, 열. 그러니까 위에 숨구멍 자체가 숨을 쉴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 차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열이 수분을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판에 미세하게 수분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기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얘기하는 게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답입니다 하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blow-by 가스 다 문제 집어치우고 흡기로 오일 들어가는 게 문제입니다. BMW 왜 불나는 줄 아세요? EGR 차들이, 디젤 차들이 EGR 쿨러 쪽으로 냉각수가 스며들어서 너무 많이 들어가 보니까 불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무조건 불나는 원인입니다, 이게 아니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흡기로 오일이 들어가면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집어치우고 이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은요, 대기업을 까고 뭔가를 이야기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잘못된 거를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만 물어봐요. 그 후에 있잖아요. 작업을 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다라는 후기가 없어요. 후기가. 그러니까 물어보는 건 되게 많아요. 밴드나 이런 거 보시면은 물어보는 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고쳤습니다라는 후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정보인데 이 정보에 대해서는 그냥 전부 다 조용히 있어요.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아, 제가 그러니까 오히려 저 영웅모에서 수 뭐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도 저한테 와서 관리를 받지만은 그분이 막 글을 써요. 데이터를 내요. 그리고 영상 그 글을 써요. 그럼 그 밑에 전부 다 욕밖에 없어. 나쁜 글밖에 없어. 그럼 그분은 왜 그런 데이터를 내주겠냐 이거예요. 지금 2년째 넘어가고 있어요. 3년째 넘어가고 4년째 넘어가고 5년째 그때 보라 이거예요. 그 후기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후기를. 디테일하게 후기, 에반스, 야코 이거에 대한 후기에 대해서 영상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런 후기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냥 후기도 조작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지금 아셔야 되는 게 이 지금 미션이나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 리콜해야 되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나 혼자 설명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이런 증상이 동일 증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거는 뭐예요? 리콜이에요. 리콜이에요. 그럼 리콜은 기간이 있어요?
없죠. 승용차 리콜 기간 있어요, 사장님?
기간 없어.
기간이 없죠. 그게 리콜이죠. 근데 중요한 건 기간이 있어요. 17년식 어제 들어온 차가 소음기 리콜이래. 근데 시간이 지났다고 40%, 30%, 50% 부담하래. 차주번호부하고. 그게 리콜이에요, 대우차. 멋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요런 부분들을 알아주십사 하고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그 상용차에 그런 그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후기에 대한 거를 좀 그 서로 정보를 공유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제조사를 까는 게 아니고 어느 그 부분에 대해서 욕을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우리가 안 움직이니까 소비자가 뭐라 안 하니까는 소비자가 가만히 있으니까 소비자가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소비자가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디테일하게 따지고 디테일하게 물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지금 독점이잖아요, ZF는. 그러니까 냄새 갖고도 뭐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냄새 갖고도 뭐라 하는 거예요. 오일 문제가 아닌데 프로그램 문제고 기판 문제인데 이걸 오일 문제로 이걸 해가지고 그냥 진짜 생트집 잡는 거예요. 생트집. 정말. ZF가 오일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순정이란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건 알아주셨으면 해요. 그러면은 차의 변속이 이상하고 뭔가 이상하고 이런 부분들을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요? 저 오일 갈고 나니까 잡히잖아요. 그렇잖아요. 사장님 이 미션 이거 오일 갈고 나니까 얼마나 틀려요. 그렇잖아요. 그럼 그게 중요한 건데 그런 거는 뭐 여하튼 오늘 얘기는 그겁니다. 제발 정보 공유 좀 하십시오. 감사합니다.